세 번 잘라 드셔도 되고, 하나, 둘, 셋. 두 번 크게 잘라 드셔도 되고. 네. 요 정도 크기가 제일 맛있어요. 고등어 원산지는 국산. 구분하는 법 잠깐 알려드릴게요. 자, 고등어는 여기 그냥 딱 기본 등 푸르고 배가 하얗고 국산. 굳이 뭐 다른 데, 아, 맞다. 내가 아직 그건 못 봤는데 중국 고등어가 있어요. 중국 고등어가 있는데 내가 실제로 보지는 못했어요. 다음에 중국 고등어 내가 보고 알려드릴게요. 중국에서도 고등어가 수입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. 노르웨이 고등어는 티가 나거든요. 요 약간 시커먼 데다 줄무늬가 이렇게 있는데 중국 고등어가 수입된다는 얘기는 내가 들어봤어요. 네, 다음에 어떻게 생긴지 한번 보고 알려드릴게요. 국산은 일단 등푸 비슷할라나? 서해 쪽에서 잡히는 고등어라 생각하면 될 건데. 와, 서해 쪽에는 고등어가 안 나니까 잘 모르겠네요. 자, 요 등푸른 생선에, 자, 배가 하얀 요게 참고등어. 그 다음에 배에 점이 많은 거 망치고등어. 사드시면 안 돼요. 싸다고 무조건 고등어 덥석. 그 우리